사하!
옴하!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 바퀴를 돌면서 하는 오프닝! 오늘 해볼 컨텐츠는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입니다.
레이스!
좋아, 드디어 오늘 이 고미 녀석한테 지난번에 너무 어이없이 털려가지고 신테오키스의 맛도 못 봤지?
그렇죠!
오늘 그 매운맛을 보여주도록 하겠어.
그 매운맛 이 게노세크트로 쓰러뜨려서 없애드리자!
가능하다면 말이지. 자, 그리고 오늘 저희들이 함께 즐길 포켓몬 럭키블럭 바로 한번 공개해볼 건데요. 바로바로 앞에 있는 그란돈 럭키블럭이 되겠습니다.
좋은 구슬의 모양이랑 닮았어요.
그리고 색깔도 불그스름해가지고 하나만 까더라도 바로 그란돈이 튀어나올 것 같지 않아?
사인님이랑 색이 똑같아서 왠지 모르게 기분이 나쁜걸요?
아니, 이 녀석 붉은색을 싫어하다니. 난 앞으로 파란색을 싫어할 거야!
붉은색 싫어!
난 그냥 고미가 싫어! <laughs>
상처받았어.
오케이, 미안. 너무 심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미션부터 한번 읽고 레이를 시작해보자. 구독자 미션! 호연지방 전설의 포켓몬을 뽑아라! 보상은 원하는 도구 플러스 6V 플러스 이로치 변신! 호연지방이면은 그란돈 가이오가 레쿠자가 나오는 세대구만.
오늘의 럭키블럭인 그란돈을 뽑으면 달성되겠네요.
그렇지. 나라 그란돈! 아!
우와!
제크로무? 잠깐만, 이거 잡아줘야 되는 건가? 일단 고미 한번 뽑아봐.
간다!
어?
아이?
뭐야 이거 설마 오늘 이거 전설 뜰 확률이 매우 높은 것 같은데.
그럼 첫 번째부터 잡으면 안 되죠?
자, 카프나비나
악꽝!
레지리키.
으악, 또 꽝!
헤헤헤, 운이 없대요. 퓨레무.
으악!
<laughs> 사명꽝. 블리자포스. 라티아스.
메로에타!
랜드로스. 엔테이.
자마젠타!
오, 자시안. 자루도.
오! 다크라이!
고미가 또 좋아하는 포켓몬 아니었나?
맞아요! 잠을 재울 수 있는 포켓몬 바로 잡아야지!
그 참을 좋아하는 이 녀석 최면술에 아주 중독이 됐지. 어? 전설 럭키블럭이다. 따세이! 아이, 볼트로스.
저랑 색깔이 비슷한데 주실래요?
오케이. 볼트로스 가져.
감사합니다.
크레세리아.
테오키스다.
아니 이런 짭퉁이 감히 이 몸에게 덤벼?
안돼!
뚜우씨!
불쌍한 테오키스.
자, 엔더진주나 가져.
이동해서 까버리기!
와! 오, 레지락? 아, 근데 나 레지락 쓰고 싶은데 주면 안 돼?
이걸 쓴다고요?
오늘따라 바디프레스 레지락이 땡기는군.
오케이, 쓰세요.
나이스! 호연지방 전설 레지락 포획 성공!
우와!
<laughs>
잠시만요. 아까 호야집안 전설은 가이오가, 레쿠자, 그란돈이라면서요.
레지락, 레지아이스, 레지스틸, 라티아스, 라티오스도 있는데 저 뒤에 아까 라티아스도 있었쥬? <laughs> 일부러 테오키스 있어서 에스퍼를 피한 것뿐인데.
너무 너무 억울해.
전설의 포켓몬 도감 좀 읽으라고.
제가 앞으로 호연지방 전설 뽑아도 저도 보상 받을 수 있어요?
아, 오케이. 내가 널 속인 거니까 그 정도는 이해해주도록 하겠어. 대신에 전설의 포켓몬 도감 좀 읽어.
네. 알겠어요.
자, 우선은 지금까지 뽑은 포켓몬은 렉 걸리니까 컷! 아, 엔테이 3마리째? 뭐야, 종이신도. 라티아스. 아, 호연지방 또 나왔네.
아이, 부럽다.
아, 빨간색 싫어하신다며요.
그래도 보상이라면 싫어하는 것 정도 참을 수 있죠.
뚜시!
안 돼!
너가 지난번에 나한테 했던 짓이야!
그대로 돌아왔어.
와, 가이오가 또 호연지방.
주세요.
뭘, 아니 지금 왜 이렇게 뻔뻔하죠? 뭐 나오면 다 달래.
대신 제르나스 드릴게요.
가이오가가 더 쓸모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저랑 닮은 색깔 싫다고 하셨잖아요.
이걸 또 복선을 이용하다니. 뭐 오케이. 그럼 나는 제르네아스.
감사합니다.
아이, 또 나왔네. 아이, 호연지방 특집인가 나 오늘? 와우!
우와!
아, 근데 무한다이노는 약간 이제 좀 루즈하다 할까?
너무 많이 쓰긴 했죠.
너무 많이 사용하긴 했어. 레쿠자!
오!
그렇지. 호연지방. 어허, 좋아요.
사장님, 지금 그란돈 빼고 다 나오고 있는데요?
어? 걱정 마시라. 그란돈도 이제 곧 나올 거야.
오케이!
자, 그리고 이거 호연지방 포켓몬 잡은 거는 여기 보상 이거 다 한 마리씩 다 해당이 되는 거니까 원하는 도구랑 6V 세팅 다 가능해.
알겠습니다.
자, 펄기야. 아, 가이오가. 잠깐만, 얘를 잡으면은 그란돈이 나와줄 것 같은데?
설마 잡나요?
슉? 오, 깜짝이야. 야, 빨간색 싫어한다며. 나 주세요.
오케이, 알겠어요. 갖고 가세요.
헤헤헤. 내가 좋아하는 이벨타르. 좋아, 이제 마지막 남은 마스터볼은 무조건 그란돈 잡고야 말겠어.
내가 먼저 뽑아서 내가 잡아버려야지.
우와, 다 한 번에 까버려. 우두두두두.
와!
와!
안 돼!
이럴 줄 알았어.
안 돼! 안 돼! 막아!
슉.
아!
못 막았쥬? 호연지방 메인 전설 다 모았다.
제발 좋은 거!
어?
오!
아, 아이고, 근데 레쿠자 쓰기에는 너무 엔트리가 별로지 않나요?
메메탈과 레지에레키!
상당히 강력한 포켓몬들을 잡았구만. 그럼 바로 행운의 상자! 구독자는 하니 머스타드님이시고요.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디 한번 읽어볼까요? 사이님 빨간색 포켓몬, 개체값 6V, 진입물건은 자유, 기술은 V 제너레이트, 섀도다이브, 신속, 거스탄.
고미님 파란색 포켓몬, 개체값 3V, 진입물건 원하는 메가나이트, 기술은 변신, 신속, 뛰어오르다, 탕류, 거스첨 중 선택. 아니, 전 왜 3V예요?
뭐지? 뒷페이지에 내용이 더 있어. 사이님이 더 좋아서 이렇게 했어요. 고미님 오늘 꼭 져주세요. <laughs> 그러게 요즘 안티팬을 자꾸 늘리려고 그래.
이런.
나쁜 짓 하면 안 되지.
지라는 말을 들으니까 더 승부욕이 불타는걸요.
안 돼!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났잖아. 아니 뭐 내가 한 말은 아니니까 좀 살살 해달라고.
어림도 없지. 전력으로 간다.
으악!
덤벼라 사이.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 너를 진정시켜주겠다!
우와, 처음부터 테오키스라니.
하! 신을 빼먹지 말라고! 이 녀석은 신의 테오키스야.
그 신 내가 없애주마.
그럴 줄 알고 내가 신 테오키스에다가 넣어준 힘이 있지. 크로스 플레임!
자폭 안돼.
푸후후! 이럴 수가. 게노세크트가 녹아버렸구만.
그러면 에스퍼의 약점인 다크라이.
아니 잠깐만. 아, 이러면 크로스 플레임밖에 못 쓰는데.
죽으시자 다크월.
헤헤, 잠자기 실패.
안돼.
아, 뭐 그 작전을 좀 시작해볼까? 맹상.
안돼. 잠들아.
오! 아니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나도 작전 시작이다. 나쁜 음모.
어?
특공을 크게 올리는 거야.
좋았어, 회복. 좋아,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어라!
안돼.
이 멍청한 녀석, 공격을 했어야지.
저 녀석을 죽일 방법 깡들이지.
기라티나? 아, 이거는 에스퍼도 안 달고 불꽃도 안 달고.
드래곤 크루.
아, 얼마 안 달아.
나이스.
아, 뭐야? 아니 pressure 특성 때문에 크로스 플레임 봉인당했어.
너무 좋다.
에?
와!
아니 사이코 부스트. 아니 이거 에스퍼 거의 일격기급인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테오키스 왜 이렇게 쌤?
잠시만, 테오키스한테 세 마리가 당했는걸요?
하하하, 오늘 테오키스로 다 끝나겠군.
안돼! 저번에도 비슷하게 끝났단 말이야!
그렇다면 이쯤에서 똥지락!
뭐야! 냄새!
이것이 바로 응가를 묻힌 바위다!
냄새나 피할 거야!
피할 수 없다. 대폭발! 같이 가자! 어!
뛰어올라! 나이스!
아! 아니 미친 거냐고!
<laughs>
아니 솔직히 대폭발 썼는데 뛰어오르다로 피하는 거는 선 넘은 거 아닙니까?
이걸 노렸지?
나와라! 빨간맛 그란돈!
으악! 저 포효하는 것 좀 봐라!
좋아, 간다! 불대문자!
뛰어올라!
이놈이? 이러면 벌크업 써버려.
상류!
뭐야! 아니 물타입 공격 왜 맞는 거야?
빠샤!
쭈우씨! 안돼 란도나! 넌 죽을 수 없어. 나와 끝까지 갈 테다.
죽으셔야 할걸요! 신속!
헤헤, 바로 흑후자.
우와!
나도 신석!
공유!
후후후.
레쿠자 앤 레쿠자!
오이! 아 맞다, 고미도 마지막에 레쿠자 잡았었지?
그렇죠! 영린!
내가 더 빠르다 영린! 나!
으악! 나이스!
이럴 수가. 그렇다면은 레쿠자가 좋아 죽는 블랙 가이오가 원시 버전
설마 그 기술을 갖고 있는 거 아니겠죠?
냉동빔.
오! 뭐야!
어! 아, 급소 터졌어. 아!
레쿠자 믿고 있었다구!
에잇! 다이맥스다! 봐주지 않겠어.
원시 가이오가!
다이아크!
안돼! 절대 영도!
흐!
<laughs>
다이맥스한테 절대영도라니 어림도 없다고. 자, 뭘로 때려줄까? 다이제트?
야, 약한 걸로 때려주세요!
뚜시! 뭐야, 아까의 그 분노한 기백은 어디 갔지?
아, 분노치 사라졌어.
역시 혼이 좀 나야 분노가 가라앉는다니까.
오늘도 졌어. 또 졌다고요.
에헤 에헤, 배틀도 지고 언제까지 질 건가 고미군?
책의 말대로 된 것뿐이라고요.
<laughs> 아, 구독자의 편파 판정?
그럼요.
여러분들 고미님도 응원해 주시고요. 이게 말의 힘이라는 게 이게 어마무시합니다.
맞아요. 저도 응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열심히 한다고요.
뻥치시네. 헤헤, 뿌뿌뿌뿌뿌. 약오르지. 약오르면 한 대 때려보시지. 못 맞추지. 못 맞추지. <laughs>
나 빨리 덤벼!
아! <laughs>